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가보자. 반드시 이긴다. 절대로 북한의 연방제로 넘어질 수 없다. 인생의 목숨은 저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이 양양하도다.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아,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 아멘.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To all the honorable citizens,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극도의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the overseas Koreans, right now South is in a brink of collapse.
과연 북한의 연방제로 갈 것인가?
Whether we're going to be transformed into North Korea Federal
아니면 대한민국에서 살 것인가?
are we going to exist as South Koreans?
유월 삼일 날 이 대통령 선거에서 결판나게 돼 있습니다.
All of this is going to get decided on June
여러분, 우리가 북한의 연방제로 갈 수 있어요?
during the emergency election day. Can, can we hand our nation over to North Korea?
갈 수 있어요?
Is this acceptable?
대한민국에 살고 싶어요?
You want to live in North Korea?
그러면 이제 앞에 연사님들을 통하여 사전선거가 완전히 사기당한 것 확실히 아셨죠?
If that's the case, now because you know through all of our previous speakers that we had election fraud,
그러나 진짜 결판은 뭐냐?
the early voting, but it is the main day of election.
본선거입니다. 본선거. 본선거의 투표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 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That's the most crucial. And we must have a voter turnout of over eighty percent.
그러면 우리는 대한민국에 살 수 있어요.
Then we can get to live in South Korea. Do you understand?
이해되십니까? 이해됐으면 두 손 들고 만세.
Say long live Korea with your hands up if you follow through.
만약에 투표율이 팔십 퍼센트 이하로 늘어, 떨어지면 반드시 연방제로 북한으로 넘어가게 돼 있어요.
If the voter turnout turns out to below eighty percent, or we will be handed over to North Korea.
그 이유가 있어요. 그 이유가.
There's a reason behind that.
자, 김학성 교수님을 모시고 잠깐 내가 몇 가지 토크를 하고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왜 연방제로 갈 수밖에 없느냐? 이 김대중 대통령이 평양에 가서 연방제를 서명하고 왔죠.
네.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다 했지요.
네. 다 했죠.
네네.
그러니까 그 좌파 대통령 세 명이 연방제를 서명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더불어민주당의 육 번에 정강정책은 이거는 국가로 말하면 헌법 아닙니까?
예. 정강정책 육 번 헌법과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뭐라고 써있어요, 여기에? 예?
칠사 남북 공동성명, 남북 기본 합의서, 육일오 공동선언, 그건 김대중이가 한 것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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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십사 선언, 노무현이가 한 것이고, 사일칠 판문점 선언 및 구월 평양 공동선언, 문재인이가 한 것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더불어민주당의 통일정책 육 번에 연방제로 가자고 이 못을 박아놓은 거 아닙니까, 이것을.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것은 지금도 아직도 정강정책을 안 바꾸는 걸 보면 이걸 실현하겠다고 하는 그 뜻 아닙니까?
확고한 뜻이 저기에 표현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죠.
연방제를 하겠다고 하는 것이 어, 민주당 강령에 정확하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에게 다시 묻겠습니다. 연방제로 가면 돼요, 안 돼요? 그러면 이번에 본 투표에서 투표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 넘어야 여러분이 대한민국에 살 수 있는 특권을 누릴 수 있다 이거야.
아멘.
이해가 되십니까?
아멘.
이해가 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령에 대하여 찬성하신 분은 두 손 들고 만세.
만세!
이거 보세요. 그런데 헌법재판소에서 어 박사님, 헌법재판소에서 정청래가 중간에 내란 선동 혐의를 빼버렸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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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죄 자체를 철회했습니다.
내란죄를 철회했죠. 철회를 했으면 재판은 중지돼야 되고 각하내지는 무효로 윤석열 대통령이 바로 현직으로 바로 가는 것이 맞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게 논리적으로 타당하죠, 목사님.
확실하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잘 들어야 돼요. 이게요, 더불어민주당 이놈들은요, 사기꾼들이에요, 사기꾼들.
맞아요!
지금도 이재명이 하는 말이 뭐라 그러냐? 내란, 내란을 마무리하기 위해서 자기가 대통령 돼야 된다는 거야. 아니, 내란죄를 빼버렸잖아요. 헌법재판소에서. 뺐단 말이야, 뺐다고. 그러면 뺀 즉시 윤석열 대통령은 바로 그 즉시로 대통령 자리로 복귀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말이 이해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만세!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헌법재판소고 대법원이고 무슨 모든 그 서초동의 법원이고 다 개판이야, 개판.
반!
나라 전체가 다 망했다 이거야.
망했다!
이해되십니까?
맞습니다.
이 나라가 다 망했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결국은 사일구 오일육 정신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어? 헌법 전문에 이미 벌써 이것을 명시하고 있어요. 나라가 이렇게 어려울 때는 사일구로, 사일구로 가라 이거야. 사일구로. 한번 박사님 한번 읽어보세요. 자.
예, 셋째 줄만 읽겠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항거한 사일구 민주이념을 계승하고 우리 헌법은 모든 국민들에게 사일구 민주이념을 계승하라고 하시면서 하면서 그 정신이 불의에 항거했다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나라가 이렇게 혼란하고 할 때는 사일구 정신으로 가란 얘기 아니야. 한번 해보실래요? 한번 해보실래요? 우리는 대한민국을 연방제로 북한에 넘겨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우리 광화문은 항상 우리는 살아도 같이 살고 죽어도 같이 죽는다. 동의하십니까?
아이고, 맛있는 거 드세요.
살아도 어떻게?
아니야, 드세요.
죽어도 어떻게?
배가 불러.
어떻게 우리를 이렇게 잘 사는 세계 경제 오 위, 군사력 오 위, 이 나라를 북한의 연방제로 넘겨줄 수 있냐 이 말이야. 그러므로 혹시나 이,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윤석열 대통령님, 바로 대통령실로 복귀하십시오.
나한테 했는데 안 돼? 자,
절대 우리는 한 발도 뒤로 물러설 수 없습니다.
네 시 반까지 오겠지, 뭐, 네 시 반까지.
사일구 오일육 정신으로 국가를 세우라고 헌법 전문에 보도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헌법 전문대로 해야지. 그래 안 그래요? 헌법 전문대로 하면요, 사일구 오일육 혁명으로 맞짱 뜨다 이 말이야.
화장실 갔거나 뭐 일이 있겠지, 뭐.
그렇다면 윤석열 대통령은 바로 즉시로 대통령실로 돌아오십시오.
우리 식구가 많이 없네.
괜히 뭐 그 재판 받을 필요도 없어요. 재판을 왜 받아요? 모든 이 최고의 권위는 뭐냐? 헌법 위에 최고의 권위는 국민저항권 맞아요?
맞습니다, 목사님. 네, 네.
맞죠? 그 국민저항권이 거기 저 헌법에 거기 또 거기 이, 이 일 호에 나와 있죠. 이 호, 이 호에.
네, 네, 헌법에 저항권이라는 단어는 없지만, 근데 일 조 이 항을 보면 대한민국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음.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이 번. 네, 이거 보면. 그렇지. 자, 대한민국의 주권은 누구에게 있다고?
국민에게.
여러분에게 있다, 여러분에게.
아멘.
그러면 각자 다 집에서 티비 보면서 그래, 대한민국의 주권은 나한테 있어. 나한테 해봤자 헛방이요. 결국은 광장에 모여야 되는 거야, 모여야.
아멘.
이거는 그리스 아테네로부터 모든 힘은 총구에서 나오는 게 아니야. 광장으로부터 나오는 거야, 광장으로부터. 그리고 오늘 여러분과 저도 이 자리에 왜 왔어요? 국민 저항권을 집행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오신 것입니다.
아멘.
동의하십니까? 그러니까 여러분이 바로 주인이야, 주인. 이해되시면, 아시, 이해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아이고, 몰라 뵈겠어, 몰라. 몰라 뵈겠네.
텔레비 보면서 아이 난 윤석열 좋아해, 계엄령 좋아해, 그거 다 헛방이에요.
지루해요?
이 자리에 모이는 사람이 주인이에요, 주인.
안 지루해? 아멘.
여러분들이 바로 대한민국의 주인인 것입니다. 이천 년 역사상 오늘같이 칠 년 동안 이렇게 한결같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모인 역사가 있어 없어요.
우리 충주, 충주대계 박인기 장로님이십니다.
이천 년 인류 역사의 기록이야, 기록. 오늘도 보니까 삼일절보다 더 많이 모였는데 세상에 경찰들이 벌써 이재명 눈치 보느라고 차선도 다 안 열어주고, 아이고 착각하지 마라, 착각하지 마라.
아멘.
경찰들, 야! 정신들 나간 소리하고 앉았어. 정신들 나간 소리하고 앉았어. 어? 선거 끝난 줄 알아? 본 선거는 이제 지금부터 다가오는 거야. 그러므로 내가 여러분에게 신심 부탁드리기를 전국에 전체 다 나서서 본 투표율을, 본 투표율 말이야. 본 선거가 언제요? 확실해요? 구십 퍼센트 높여야 돼, 구십 퍼센트. 몇 프로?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높이면 우리는 대한민국에 살 수 있어요. 자, 김학성 교수님, 자유발언해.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저는 오늘 매우 무거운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이 이거 가정의 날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연설에서 후보자 자신과 배우자 그리고 자녀의 문제를 가정 문제와 연결시켜서 연설을 하려고 했지만 오늘 이 자리는 엄격하게 선거운동에 제한을 받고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에너지래. 에너지 떨어졌을까봐 이거. 일하는 사람 일꾼밥이네, 일꾼밥. <laughs> 일하는 사람한테 일하는 밥을 줘야 되네.
고맙습니다.
제가 쓴 원고를 열 번 이상 고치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하다 보니까 연설의 내용이 갈비탕에서 갈비가 빠진 듯한 느낌인 것인데 여러분 잘 이해하고 함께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러게 말이야. 그러, 그러니까 우리가 빨리 가는 편인 거요. 저쪽보다 우리가 빨리 가는 편이에요. 내가 저쪽에 전에 이제 타봤잖아.
우리는 공동체의 일원으로 살고 있습니다.
이제 거기서 탔잖아. 집결하는 데만 삼십 분 걸려.
국가, 교회, 학교, 가정의 일원으로 살고 있습니다.
우리는 딱 가면은 그냥 차 딱 서 있으면 그냥 타면은 뭐 오 분 내에 타지.
가정은 하나님이 만드신 최초의 공동체로 하나님은 가정을 통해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셨습니다. 공산주의와 유물론 그리고 인본주의는 가정을 파괴하는 정치 사상으로 포괄적 차별금지법 역시 가정 파괴가 주목적이므로 이를 추진하는 정치인이나 정치 세력은 보수 진보를 불문하고 득세하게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응. 이거는 유튜브인데, 유튜브, 유튜브 나중에 좀 이따가 찍어드릴게.
평등이 확대되면 자유가 위축되고 더욱 확대되면 자유는 실종될 것입니다.
우리는 충주에서 왔는데 우리 충주 식구들 쫙 한 줄 서 앉아 계세요. 충주, 충주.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먼저 자녀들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홍시는 나훈아의 유명한 노래 중 하나입니다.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가 생각이 난다.
다른 식구들은 다 어디 가셨나?
눈에 넣어도 아프지도 않겠지만 회초리치고 돌아앉아 우시던 우리 엄마가 그리워진다. 가사 하나하나에 엄마에 대한 애틋한 사랑이 짙게 배어 있습니다. 자녀들은 부모의 관심이나 사랑을 잔소리로 여깁니다. 그러나 부모의 잔소리가 사랑이었음을 깨달을 때에는 더 이상 잔소리를 들을 수 없게 됩니다. 이게 우리네 인생이요 삶인 것입니다. 부자간의 관계에 대해 또 한마디 하겠습니다. 부자간, 부부간 사랑 이야기로 유명한 것이 노란 손수건입니다. 형기를 마치고 플로리다 로더데일에 버스를 타고 가는 사연입니다. 출소 직전 아내에게 편지를 보냈는데 출소 후 고향을 지날 때 노란 손수건을 동네 입구에 있는 커다란 나무에 메어두면 용서한 줄을 알고 내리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지내, 지나치겠다는 내용입니다. 마을 입구에 버스가 가까이 왔을 때 노란 손수건이 매어 있는지 확인할 염두조차 낼 수 없었는데 동석한 사람이 발견하고 말해주어 아내와 기쁘게 재회했다는 스토리입니다. 이 노란 손수건은 이후 천구백칠십이 년 부자지간의 사랑으로 노래로 또 드라마로 올려졌습니다. 아버지는 혹여 아들이 놓칠까봐 은행나무 전체를 노란 손수건으로 메웠고 큰 노란 깃발까지 들고 버스를 향해 흔들어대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자녀들의 일탈로 곤욕을 치르는 정치인들을 자주 접하게 됩니다. 남의 자식 함부로 말할 수 없고 자식 문제까지 모두 책임져야 하는 거에 의문이 들기도 하지만 특히 선거철에는 후보에 대한 검증의 경우 연좌제 금지의 범위를 넘지 않는 선에서의 배우자 및 자녀에 대한 검증은 포함되어야 할 것입니다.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를 주고받는 관점에서 본다면 자식 키우는
껍질은 제가 책임져야 돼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여기 있어요. 여기 넣어요. 아이고, 저.
일만큼 손해보는 장사는 없습니다.
여기 넣으세요.
다른 사람이라면 돈과 마음과 시간과 정성을 그리 투자할 수는 없습니다.
이거 떨어뜨려서 내가 먹어야 되겠다.
부모 자식은 떼려야 뗄 수 없고 울컥하는 뭉클한 관계이고 그리움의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자녀들은 철이 들면서 이상한 음성을 듣기 시작합니다. 집을 나가 너의 존재를 입증해보라. 아버지 없이도 뭔가 할 수 있음을 보여주라고 합니다.
자녀들은 세상과 짝하기 좋아합니다. 세상은 빼앗는 곳이고 비정한 곳입니다.
음, 음, 음.
돈이 떨어지면 그토록 많았던 친구와 여인들이 거짓말처럼 사라져 버립니다. 알거지가 된 자식이 아버지를 찾습니다. 아들은 더럽고 냄새나는 몰골이지만 아버지는 달려가 얼싸 안습니다. 사랑은 냄새를 모르고 더러움을 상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부부에 관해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저는 서른세 살에 결혼했는데 일명 보따리 장수로 불리던 시간 강사였고 호르몬의 외아들에 가난하기까지 했으니 당시 기준으로는 결혼 적격, 어, 결혼 결격 소유자였습니다. 아내는 도박 수준의 결정을 내렸던 것입니다. 통상 아내는 남편의 다른 반쪽으로 불리지만 오래된 아내는 남편의 반쪽이 아니라 그냥 하나인 것입니다. 아내는 일 년 내내 내 옆에 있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고마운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아내의 중요함은 아내가 아프거나 곁에 없어 봐야
아까 주시는 거는 다른 사람, 다른 사람 꼭 먹고 싶어 하는 사람 줬어.
압니다. 건조한 사막과 같은 시간을 지내고 나서야 아내의 소중함을 깨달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인내력 부족으로 이혼하고 기억력 부족으로 재혼한다고 하는데 이혼은 가능한 한 피해야 할 것입니다.
음, thank you.
연애는 좋은 일을 함께하는 것이지만 결혼은 힘든 일을 함께하는 것입니다.
음, 잡수세요?
지금은 아내를 이길 수 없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커피 안 잡어요?
아내를 이기려고 신경전을 벌이는 남자들은 고난의 길을 자초한 남편인 것입니다.
줬어요?
부부가 오래 살다 보면 아내에게 너무 익숙해져 무관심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뭐 자꾸 나와요. 가방도 안 크구만. 가방도 안 큰데 자꾸 나와.
그러나 아내는 익숙한 풍경이 아니라 그리운 풍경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예.
변하지 않는 모습으로 말이 아닌 행동으로 아내의 눈물을 닦아주고 눈물을 멈추게 해주는 남편이 되기를 원합니다. 존경하는 애국동지 여러분, 세상이 타락했습니다. 이는 교회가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좌파 목사들은 복음 대신 좌파 이념 설교를 전하고 있고 아예 좌파 정당 대변인으로 전락한 듯합니다.
음, 다녀가세요.
세상은 좌파 목사를 정의로운 지도자로 여기기도 합니다. 정치에 개입하지 말자고 하면서 신은 더 은밀히 적극적으로 정치에 개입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소금의 맛을 상실했기에 사람의 발에 밟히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하면 일하는 것에 그치지만 우리가 기도하면